네, 반갑습니다. 도리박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느 것을 준비했네요. 오늘은 어떤 것을 준비했을까요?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바로 도시능력자입니다. 처음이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대대. 자, 나 스모가 있는 서버로 들어가야겠죠? 왜냐? 이렇게 스모를 많이 쓸 수 있어요. 스모 할 때 이게 여무가 좋아. 여무가 좋아서 자, 이런 식으로 소리 낮추셔도 되고요. 안 낮추셔도 돼요. 헤이, 이건가? 오케이, 찬성했네. 달린다. 뚜르르 뚜르 뚜르르. 도망갈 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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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 예. 자, 전 어떤 걸 하면서 즐길까 하다가 서버에 대해 하려고 합니다. 야, 야, 미로 갑시다. 어머, 여기 상자. 내 마음이 여기, 됐다. 죄송합니다. 어? 미로, 미로. 오, 뭐야, 여기. 응? 야, 이게 미로야? 야, 엔더! 아, 푸, 아. 고고! 야! 나는 우주의 먼지가 되었다. 떴다. 나는 우주의 먼지가 되었다. 따따다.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살려줘. 엔더드래곤이 날 잡으려고 해. 살려줘. 그랬지만 아무도 안 살려준다. 이런. 자, 일단은 시야를 이 정도로 해야죠. 일반? 이렇게 일반으로 해놓자. 아, 일반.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은 여기네요. 제 능력은 바로 스피나이면 좋겠다. 퍼블이었는데 아까. 크리퍼 자폭합니다. No. 비트.
자, 저런 걸 알려줘야 돼. 그래 내가 안 죽지. 아, 여기 캐져 있어, 이런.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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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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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고, 철블록. 오케이. 여기 내 아지트. 알파이글, 아파이글. 여길 가린다. 일단 이걸 설치해줘. 다 설치. 오케이. 한 개 놔두고 다 뱉어먹는다. 한 개 빼고 뱉어낸다. 한 개 빼고 뱉어먹는다. 오케이. 인챈트를 하기 위해선 갑옷을 받는다. 그 다음에 한다 하나씩. 보쓰리 감사요. 아, 노래 기고요. 자, 뽀뽀. 캬, 지렸다. 보십이 만세. 그리고 내가 뭐 하려고 했지? 그래, 이거다. 자. 하나, 둘, 셋. 이거다. 나머지 건 다 버려주고요. 한 세트 넘는 걸 해주고, 그래서 자, 갑옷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서 호도도도 해줍니다. 자, 지졌고요. 한 방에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걸 버리면 안 되고, 아, 이거 아니다. 괜찮아, 저거 버려도 돼. 나 지금 비트거든? 사랑과 정의를 빼고 다니는 그 비트, 비트박스 할 때 그 비트 아니야? <laughs> 는 아닙니다. 저 바보 아니에요. 수작 부리지 말라, 동무. 아, 뜨레기. 아, 뜨레기 싫어. 자, 이렇게.
슥슥슥. 이 날카로운 약탈. 이것도 화염. 응, 아니야. 자, 이제 세팅을 좀 하죠. 따다따 따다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런 식으로 사나이로 태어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캐면서 하는 동안 난 이쪽으로 쓱 하고 이쪽으로 쓱 하고 이쪽으로 튑니다. 오케이! 좋아. 이거 좋은데? 완전 좋아. 아, 지리고요. 자, 갑니다. Let's go. 아따. 아따, 이거 캐리. 어씨, 진짜 나와. 님, 팀. 야, 좀. W 레이노 메탈. 님 능력 뭐임? 님 뭔 능력? 와, 지린다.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전 서포터예요. <laughs> 정의와 보일 뻔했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잘 가세요. 두 번째 거. 어차피 자, 여러분들. 우린 달려간, 잠깐만. 저분 죽이자. 어디 계세요? 오케이. 대가리를 탁탁탁탁. 아, 이제 먼저 치시는지 보고. 요, 나 봤어. 어떤 사람이 날 노려. 어떤 사람이 날 노린다고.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야. 야, 어떤 사람이 날 노려. 이럴 수가. 비트의 모험은 이대로 시작되는 건가?
야, 살려줘. 야, 진짜 무서워. 야, 진짜 무섭다. 와, 어떻게 이럴 수도 있냐? 그럼 빠빠. 우후! 2편에서 만나요. 바이.